받을 돈 440만원으로 판결받아 낙찰가 16억원대 4층 근린상가를 1차에 낙찰케 하는 일이 벌어졌다. 소유자 겸 채무자는 방어를 위해 법원에 경매 불허가 신청하여 1차 1심 6억 2천만원으로 단독으로 낙찰된 자를 무력화했다. 현장 상황은 임차인들은 모두 퇴거되어 공실이고 1층 정문을 시건장치하여 내부는 알 수 없다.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는 전 소유자로 현 소유자와 소송하여 승소 후 현 소유자와 소송 비용이 분쟁이 되어 꼬마 빌딩이 최고가 매각 불허가 결정이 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다. 1차에 낙찰받은 낙찰자는 채권자와 관련이 있거나 전혀 무관할 수 있으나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되어 아쉽다. 수원 인계동의 1심 6억 원대의 꼬마 빌딩 투자는 행운이다. 주변 상권은 구도심으로 임대료는 높지 않지만 공실이 없고 매입 가격이 저렴하여 성공 투자는 확실하다. 채권 금액이 너무 작아 상호 합의로 취하될 순 있으나 다시 경매가 시작된다면 다윗과 골리앗 싸움으로 경매의 진검승부는 결론을 낼 것이다. 수원지방법원으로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만 8852며 물건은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990.